이게 지금 다 한꺼번에 들어온 거예요?
어, 네.
이렇게 다 같이 유니폼 입고 일하시니까 사장님인지 모르실 것 같아요.
네. 아, <laughs> 어려 보여서요?
네네. 매장이 이렇게 바쁜데 매출은 한 달에 얼마 정도 나와요?
성수기에 팔천 이상 나오는 것 같아요.
비수기는요?
그래도 육천 이상?
육천에서 팔천 정도 나오시는 거네요?
네.
사장님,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포케올데이 범계점 점주 이형선이라고 해요.
포케올데이는 뭐 하는 곳이에요?
포케라고 하와이안 샐러드를 만드는 곳이에요.
그럼 샐러드 가게 하시는 거예요?
네, 맞아요.
이제 어떻게 하다가 창업하게 되신 거예요?
주변에 포케집 샐러드 포케올데이를 먹어보고 신선했어요. 되게 포케가 처음 접하는 음식이다 보니까 샐러드인데 어?
음,
이렇게 맛있다고? 이런 느낌?
평소에도 그런 샐러드 이런 거 많이 드셨던 거예요?
아니요, 전혀 안 먹었어요.
아, 네네. 그럼 이전에는 이제 회사를 다니고 계셨던 거예요?
네, 네, 맞아요.
창업은 처음 하시는 거네요? 어떠신 것 같아요?
힘들어요.
이제 오픈을 보통 몇 시부터 하시는 거예요?
저희 애 컨디션에 따라서 출근 시간이 많이 달라져요.
네네.
아침에 조금 떼부리거나 등원하기 싫어하면 조금 늦어져서 <laughs> 열한 시에도 가기도 하고 빨리 준비하면 빨리 가고.
아, 그럼 이제 늦게 가시면은 직원분들이 먼저 오고, 음, 육아하시면서 장사를 이렇게 같이 하시는 거예요?
맞아요. 오픈 준비하고 있어요. 네.
아, 엄청 힘드시겠네요.
네, 힘들어요. 둘 다 다 신경을 써야 되니까.
음, 그럼 지금도 이렇게 등원하고 나서 출발하신 거예요?
네.
여기서부터 가기는 얼마나 걸리세요?
빠르면은 사십 분?
네.
좀 길 막히면 한 시간 가까이도 걸려요.
근데 조금 이제 거리가 있는데 좀 거리가 있는 곳에다가 창업을 하신 거예요?
주변에 이미 포케올데이가 있었고요. 근처로 많이 알아보다가 상권 조사하다가 너무 괜찮아서 범계로 오게 됐어요. 제가 처음 창업할 당시에는 코로나여서 권리금도 많지 않았어요.
그럼 창업하신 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
지금 이 년 넘었어요.
이 년 넘으신 거예요?
네.
샐러드 가게인데 손님분들이 찾아오시는
잘 찾아오세요. 매니아층이 많으신지 아니면은 저희 포케가 많이 유명해졌는지 알아서들 다 잘 찾아오세요.
자리를 잘 잡았네요.
<laughs> 열심히 해서 잘 한 것 같아요.
창업 처음 하시는 거였잖아요. 걱정되거나 이랬던 부분들은 없으셨어요?
제일 걱정되는 게 처음에 자본금을 들여서 시작하는데 망할까 봐 많이 불안했어요.
이제 오픈하자마자 좀 장사가 잘 됐었나요?
그때는 배달이 많았으니까 잘 됐고, 그리고 처음부터 잘 되진 않죠. 그게 잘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고 그냥 했던 것 같아요. 안 됐었는데도 바빴어요, 그때는.
메뉴 만드는 거나 이런 거는 좀 어려운 건 없으세요?
이제는 너무 쉽죠.
<laughs> 재료 준비랑 메뉴가 다양하다 보니까 준비할 게 많아요.
네.
네.
주말에도 일을 하시나요?
주말에는 아이들과 함께 하려고 많이 쉬려는 편인데 바쁠 때는 나가요. 아니면은 알바가 무슨 일이 있거나 할 때.
남편분은 같이 일하시는 거는 아니시죠?
네, 같이 일 안 하고 회사 다니고 있어요.
그럼 이제 사장님도 회사원이셨잖아요. 그 회사 다닐 때랑 지금이랑 좀 어떤 것 같아요?
신경 쓸 게 더 많아요. 회사 다닐 때보다.
음,
회사는 그냥 안정적이게 다녔는데 지금은 해야 될 게 많아요. 발주부터 해서 직원 관리부터 해서 손님들 응대.
회사 다니다가 창업을 하신 건데 창업을 해야겠다 마음먹은 계기가 있으세요?
회사 다니면 좀 여유롭지는 못한 것 같아요.
음,
시간적으로나 금전적인 부분이나.
음, 이제 주변에서 사장님 이렇게 회사 그만두고 창업하는 거를 주변 분들이 많이 봤을 거잖아요.
맞아요.
좀 주변에서는 반응이 좀 어때요?
대단하다고 얘기하죠.
또 주변에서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실 거 아니에요.
맞아요. 관심 갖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네네. 그런 분들한테는 어떻게 말씀을 드려요?
잘 생각해보고 신중하게 선택하라고.
네. 음,
근데 아무리 말려도 안 돼요. 창업한다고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은 말려도 안 돼요.
네. 사장님은 매장 가시면은 이제 주로 어떤 업무 하시는 거예요?
네. 그때그때마다 틀려요. 뭐 물건 정리할 때도 있고, 포케 빨리 만들 때도 있고, 주방 일 도와줄 때도 있고. 안녕하세요. 네.
매장이 이 건물에 있는 거예요?
네. 안녕.
사장님 어디 가세요?
어, 저 옷 갈아입으러.
아, 네. 오픈 준비는 다 된 거예요?
아니요, 지금 계속 하고 있어요.
아,
계속 계속 해야 될 일이 많아요.
직원분들이 먼저 나오셔가지고 오픈을 먼저 하는 거예요?
네, 준비하고 있어요. 좀 이따 바빠지기 전에 미리 포케도 만들어야 되고.
음, 매장이 생각보다 엄청 크네요.
네. 그래요? 통창이라서 더 커 보일 것 같아요.
그 위치가 view가 되게 좋아요.
맞아요. 보고 깜짝 놀랐어요. 계절 변화에 되게 뭐 겨울에는 좀 앙상한 나뭇가지만 있다가 봄에는 꽃 피고 여름에는 이렇게 푸르르고.
음, 음. 앞에 직원분이 이렇게 뭐 많이 만드시는데 저거는 이렇게 뭐 만드시는 거예요?
네. 어, 네.
네.
저희 기본 포케라 그래서 이거를 만들어 놔야지 아니면은 바쁠 때 일일이 하나하나 못 만들거든요. 기본 재료들 들어가는 거 준비하고 있어요.
베이스만 이제 미리 깔아놓는 거네요.
네, 맞아요.
만드는 거는 어렵지 않나요?
어, 하다 보면은 쉽죠?
사장님은 이제 눈 감고도 만드시겠네요.
어색할 것 같아요. 안 만들면 이제.
그럼 지금 이거는 점심 장사용으로 만드는 거예요?
아니, 점심만이 아니라 주문이 지금부터 계속 꾸준하게 이어져요. 근데 점심에는 더 바빠지고.
그럼 얘는 하루에 그 양으로 치면은 몇 그릇 정도가 나와요?
음, 이백 그릇 나가지 않을까요?
이게 저렇게 체크한 건 뭐예요?
저희 토핑 선택한 거 맞게 들어갔는지 체크하는 과정이에요.
음,
포장 주문 나오셨어요. 안녕히 가세요.
메뉴 하나 금방 만드네요.
네, 미리 기본 포케만 준비되어 있으면은 금방 만들어요.
네. 저건 이제 배달 나갈 거 만드는 거예요?
네, 맞아요. 배달이랑 홀이랑 다.
이렇게 다 같이 유니폼 입고 일하시니까 사장님인지 이렇게 또 모르실 것 같아요.
네. 아, <laughs> 어려 보여서요?
네네. 아, 이렇게 이인 일조로 작업하시는 거예요?
네, 빨리 만들려고 얼른 채워야지 조금 뭔가 안정돼서.
음. 지금 이렇게 출근하자마자 정신이 없으시잖아요.
네.
몇 시까지 이렇게 정신이 없으세요?
점심시간 끝나고서도 치워야 될 게 많고 계속 재료 준비해야 돼서 그래도 손님 빠지는 한 시쯤은 천천히, 한 시 반 이때쯤에는 조금 천천히 준비하는 편이에요.
네. 음. 그럼 여기가 이제 매장이 삼 층이잖아요. 어떻게 하다가 이제 삼 층으로 매장을 잡게 되신 거예요?
아무래도 범계는 월세랑 권리금이 비싸니까는 일 층보다는 삼 층이 더 메리트가 있지 않았었나.
밑에 바닥에 깔아놓은 건 뭐예요?
지지대요. 안정적으로 나가려고.
이게 다 지금 들어오는 거예요?
네, 네.
지금 이렇게 직원분들이 세 분이 더 계시잖아요. 사장님까지 네 명이서 일을 하시는 거예요?
네, 주방에 한 명 해서 바쁜 시간대는 네 명이 하고 있어요.
이거는 뭐예요?
저희 단호박 스프인데 사이드 메뉴인데 많이 나가요. 꾸준하게 이렇게 많이씩 사가는 손님이 있어요, 지금.
주로 이제 어른분들이 많이 드시겠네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젊은 친구들도 좋아해요.
다른 단호박이랑 좀 뭐가 차이가 나나요?
일반 단호박 죽과는 틀리게 스프라서 아이들도 좋아하고 그리고 많이 부드럽고 달고 그래요.
아, 네. 이게 오늘이 월요일이라 그런지 샐러드 드시는 분들이 진짜 많네요.
월요일에 다들 클린하게 시작하시고 싶으신 분들이 많은가 봐요. 주말에 많이 드시고.
<laughs> 평균적으로 봤을 때도 월요일에 좀 많이 바쁘신가요?
네, 월요일 아침에 바빠요. 근데 저희는 안 바쁜 날이 없어요.
메뉴에 꽃이 들어가네요.
네.
이건 무슨 메뉴예요?
저희 들기름 메밀면인데 조금 데코도 많이 신경 쓰는 편이라서.
저것도 식용 되는 거예요?
네, 식용되는데 먹어보면 맛은 있지 않아요.
매장이 이렇게 바쁜데 매출은 한 달에 얼마 정도 나와요?
네. 성수기에 팔천 이상 나오는 것 같아요.
비수기는요?
그래도 육천 이상?
그러면 매출이 한 육천에서 팔천 정도 나오시는 거네요?
네.
그럼 매출 그 정도 나오시면은 사장님이 얼마나 가져가시는 거예요?
네. 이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좀 넘는 것 같아요.
확실히 회사 다니실 때보다 버는 돈은 훨씬 더 많으시겠네요.
네, 많아요. 어서 오세요.
이렇게 매장이 삼 층에 있는데도 찾아오시잖아요. 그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어, 일단은 신선한 야채, 신선한 재료, 그리고 저희 view가 너무 좋아요.
네네.
그래서 오면은 여유가 생겨요. 좀 힐링되는 느낌이에요. 밥 먹으면서.
사장님은 창업을 이렇게 처음 하시는데 프랜차이즈로 창업을 하신 거잖아요.
네네.
창업하시면서 좀 어려웠던 건 없으신가요?
어, 네, 없어요. 만약에 처음 창업한다면은 프랜차이즈를 추천드리고 경험이 있으시다면 개인 매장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제 개인적으로 생각에는 프랜차이즈가 더 유리하다고 생각해요. 왜냐면은 메뉴 개발이나 운영도 중요하지만 브랜드의 이미지를 올리는 것도 개인이 하기에는 너무 어렵거든요.
네, 그럼 이제 홍보나 이런 거를 따로 안 하셔도 되니까 그게 훨씬 편하다는 거네요.
네. 네, 그쵸. 개인 매장을 알리기에는 조금 한계가 있으니까.
네네.
그리고 저희 포케올데이 이미지도 되게 좋거든요. 봉사활동도 하고 그래서 많이 알려진 것 같기도 해요. 그리고 사월에 연예인 광고도 한다던데 제가 따로 낸 비용은 없었어요.
네. 그러면 그런 마케팅 비용 같은 거 부담 없이 이제 도움을 받을 수가 있는 거네요.
네. 네, 지금 이 년 넘게 운영하면서 그런 광고 부담금은 하나도 없었어요.
음, 확실히 이제 개인적으로 못하는 부분에 있어서 좀 도움을 많이 받을 수가 있네요.
네, 맞아요. 브랜드 이미지 자체만으로도 손님들이 많이 찾아주시니까 그런 점이 좋은 것 같아요.
네네. 음, 이게 지금 다 한꺼번에 들어온 거예요?
어, 네.
이렇게 장사하시면서 제일 좀 뿌듯할 때가 언제예요?
네. 이거를 미션처럼 다 끝낼 때요. 삼십오 번이요.
여기 밑에 쿠폰이 있는데 저거는 뭐예요? 네.
정기구독이라고 미리 선결제하고 쓰는 거예요. 네, 네.
아, 그럼 이제 결제한 금액에서 횟수대로 이렇게 빠져나가는 거예요?
네, 결제를 먼저 하시면 하나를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열다섯 개 결제하시면 두 개를 드리고 있어요.
저거는 이제 어떻게 하게 되신 거예요?
포케올데이에서 하고 있는 거예요. 전 지점에서 하고 있어요.
음, 장사 이제 이 년 정도 하셨는데 이 년 넘게 하시면서 지금까지 제일 힘들었던 건 어떤 거예요?
이제는 다 익숙하게 있는 일상들이라서 그렇게 크게 어려웠다 이런 건 없고, 이제 갑자기 인원이 없게 되면 그때 조금 힘들어요.
사장님은 집에서 이제 육아도 하시고 이렇게 매장 운영도 하시는데 또 운영하시면서 힘드신 점은 없으신가요?
네. 힘든 점은 어차피 회사 다닐 때도 계속 일을 해야 되는 거는 똑같아서 그렇게 크게 힘든 거는 없고, 회사 다닐 때는 시간적 제약이 있었는데 일단은 늦게 출근하니까는 아이를 여유롭게 등원할 수 있어서 억지로 어린이집에 보내지 않는 거?
네.
그런 게 좋고요. 그리고 돈을 회사 다닐 때보다는 조금 더 많이 버니까 아이들 하고 싶다는데 가고 싶다는데 그런 걸 들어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좀 확실히 이제 그때보다 시간적으로나 금전적으로나 여유가 좀 많이 생기신 거네요.
네.
이제 아이들한테 어떤 엄마가 되고 싶으세요?
화내지 않는 엄마? 좋은 엄마? 그런 엄마이고 싶어요. 여유가 되는 엄마. 마음의 여유.
음, 사장님, 이거는 커피 아니에요?
네. 맞아요. 저희 커피도 판매하고 있어요. 음료도 많아요.
아, 그래요?
네.
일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전 이제 이 개월 정도 했어요.
여기서는 주방 업무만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아니요, 주방이랑 홀이랑 왔다 갔다 해요.
보니까 메뉴랑 이런 게 엄청 많아가지고 처음 하실 때 헷갈렸을 것 같은데
어, 맞아요. 헷갈려서 실수도 많이 하고
지금은 좀 다 하실 줄 아시는 거예요?
지금은 그래도 어느 정도 실수는 많이 안 내요.
음, 사장님이 잘 해주시나요?
사장님 완전 잘해주세요.
맞아요?
<laughs> 네, 진짜로.
사장님한테 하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
나중에 회식해요. <laughs>
여기 매장의 특징이 뭐가 있어요?
저희 매장이요? 뷰? 카페 같은 분위기 때문에 많이들 찾아와 주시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사장님이 되게 친절하셔가지고
네.
도와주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계속.
근데 너무 바빠서 제가 많이 신경을 못 써줘요, 고객들한테.
음.
그게 조금 아쉬워요.
이 년 넘게 이렇게 꾸준히 잘 운영을 하고 계신 거잖아요. 사장님만의 그런 노하우가 있으실까요?
어, 일단은 배달 같은 거는 빠르게 나가려고 하는 편이고, 그리고 누락 없이 나가려고 하고, 재료를 많이 신경 쓰는 편이에요.
음.
신선도, 특히 야채, 야채 양이 그때마다 무게가 똑같이 나가는데도 적어 보일 때가 많거든요. 그럴 때 더 푸짐하게 더 드리고, 고객들이 적다는 얘기는 안 듣도록 노력하는 편이에요.
음. 매장 나오시면은 몇 시까지 이제 일을 하시는 거예요?
보통 다섯 시 전에 퇴근해요. 아이 하원하러 가야 돼서.
저녁에는 이제 직원분들만 계신 거예요?
네, 직원분하고 알바생들하고.
조리 자체가 그렇게 막 어려운 건 아닌데 메뉴나 토핑 이런 게 많아가지고
맞아요. 계속 뭘 꾸준히 해야 돼요.
이렇게 바쁜데 앞에서 직원분들이랑 이제 다 열심히 이렇게 일을 해주고 계시잖아요.
네.
직원분들한테 좀 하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
항상 미안해요. 너무 바쁘게 일해서 너무 미안해요.
사람 뽑는 게 일이라고 다들 그러시는데 그런 거에 있어서는 또 어려운 건 없으신가요?
네네. 있죠. 근데 일단은 한 이 년 동안 장사해오다 보니까 이제 사람 뽑을 때 밝은 친구들 위주로 뽑아요. 그러면은 일도 열심히 하고.
그런 분들이 조금 더 뭐 일하시는 것도 잘하시고
네, 맞아요. 성격이 밝고 쾌활해야지 일도 잘하는 것 같아요.
음, 직원 뽑는 나름의 노하우네요.
네.
남편분은 이제 회사 다니시는데 사장님이 어떻게 보면 회사 다닐 때보다 지금 훨씬 더 뭐 금전적이나 이런 여유가 있으시잖아요.
네. 네.
그런 부분에 있어서 남편분도 되게 좋아하시겠네요.
제가 너무 자랑을 해서 좋아해요. 많이 좋아해요.
아, 네. 집에서 서열이 이제 일 등이시겠네요.
원래 맞벌이 할 때부터
아, 네. 남편분이 전생에 나라를 구하셨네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사장님처럼 이렇게 회사 다니다가 창업하고 싶으신 분들 계실 것 같은데 그런 분들한테 좀 해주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
처음 창업하면은 생각보다 많이 힘들어요. 육체적이나 정신적이나. 그래서 시작하기 전에 꼭 신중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잘 꼼꼼히 알아보셨으면 좋겠고요. 상권 분석 이런 것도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사장님은 이제 앞으로 계획이 어떻게 되세요?
저는 이렇게 꾸준하게 매장 관리 잘해서 찾아주시는 손님들한테 보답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저희 가족 여유롭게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같이 일하시는 자영업 사장님들 우리 모두 함께 화이팅 했으면 좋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